오늘은 제가 과일로 노래, 고백하는 노래를 불러볼 건데, 어, 짧게 얘기하면 과일 고백송이에요. 그러면 오늘은 제가 그 노래를 부르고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연애한 지 얼마나 오랜지 네가 내게 이쁘냐고 묻는다면 내 답은 그래 이쁘 이렇게 말한다면 나에게 바나나 설렁하면 바다 내 사과나 이제 망설이지 말고 고백할 수밖에 머리털이 파프리카 될 때까지 너를 사랑해. 저의 노래는 여기까지였고요. 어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도록 할, 하시면 좋겠어요. 그러면 안녕.